박보검, 가수 심신 딸 벨과 핑크빛, 사윗감으로 점찍어 박보검의 칸타빌레. 더 시즌즈 박보검의 칸타빌레가 인생의 배경이 되어준 음악을 전한다. 십삼 일 방송되는 케이비에스 투티비 더 시즌즈 박보검의 칸타빌레에는 유키 구라모토, 최유리, 신인류, 키스 오브 라이프, 키스 오브 라이프가 출연해 우리들의 비, 제이, 엠이라는 테마를 꾸민다. 각기 다른 색채의 네 팀이 총출동해 색다른 플레이리스트를 완성하며 단순한 토크쇼를 넘어 음악 그 자체로 울림을 전한다. 이날 방송에서는 음악이 인생의 배경음이 되어준 순간들을 아티스트들과 함께 들여다보며 박보검의 따뜻한 진행이 더욱 진가를 발휘한다. 게스트들의 음악을 철저히 연구한 질문과 한층 깊어진 공감의 대화는 이날도 어김없이 시청자들을 음악의 숲으로 이끈다. 특히 박보검이 선보이는 유쾌한 애드리브와 친밀감이 게스트들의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들었다는 후문이다. 오십오 년 동안 전 세계인의 감성을 어루만진 피아니스트 유키 구라모토가 첫 무대를 연다. 박보검의 칸타빌레 출연을 먼저 제안했다는 유키 구라모토는 이십오 년 전 출연했던 이소라의 프로포즈를 계승한 음악 프로그램을 다시 만나게 되어 반갑다고 고백한다. 유키 구라모토가 신의 은총처럼 육 분 만에 만든 곡이라 밝힌 대표곡 레이크 루이스, 레이크 루이스와 영화 달콤한 인생 오에스티로 유명한 로맨스, 로망스, 위 비하인드도 이날 방송을 통해 공개된다. 특히 두 사람은 로망스를 함께 연주하며 세대와 국경을 뛰어넘는 음악적 교감을 나눴다는 전언이다. 이날 방송에는 박보검이 유키 구라모토에게 추천하는 분위기 띄우는 한국어 강의도 전해진다. 여기에 박보검이 제안한 짝사랑에게 거절당했을 때의 심정을 연주로 표현해달라는 상황극에 유키 구라모토가 어떻게 반응했을지 기대를 모은다. 천재 바이올리니스트 김연아의 깜짝 등장 또한 유키 구라모토가 준비한 깜짝 무대를 더욱 풍성하게 만든다. 박보검의 에스코트를 받으며 등장한 열한 살의 김연아는 감탄을 자아내는 연주로 스튜디오를 사로잡았다고. 자신만의 속도로 음악을 쌓아온 싱어송라이터 최유리는 박보검이 논문 비지엠으로 꼽은 숲을 시작으로 감정과 언어를 나누는 진심 어린 대화를 펼친다. 타사 라디오 심야 디제이로 활동 중인 최유리가 사심 채우는 방송이라고 털어놓으며 박보검과 나눈 유쾌한 공감 토크도 이날 방송을 통해 공개된다.
최유리는 박보검의 시적인 칭찬에 수줍어하며 떨리는 고백을 전했다고 전해진다. 별해는 밤의 여섯 번째 주인공으로 밴드 신인류가 나선다. 독특한 팀명부터 시작해 박보검과 함께 이인 일조 인사법을 완성한 퍼포먼스까지 Z세대 밴드 신인류는 상상 이상의 발랄함으로 스튜디오를 뒤집는다. 박보검에게 그냥 서 있어달라는 예상 밖의 멘트와 멜로가 체질 오에스티 작가 미정의 비화. 팀 해체와 재결합의 사연까지 유쾌함과 진심이 공존하는 이들의 음악 여정은 이번 회차의 또 다른 울림이 될 예정이다. 차세대 서머퀸 키스 오브라이프도 박보검의 칸타빌레를 찾는다. 키스 오브라이프를 오마주한 박보검의 힙한 모습과 심신의 딸 벨이 밝힌 아버지와의 음악적 관계. 그리고 박보검을 향한 작업 러브콜 등 개성 가득한 키스 오브라이프만의 토크 에너지와 신곡 Lips Hips Kiss, Lips Hips Kiss 무대를 본방에서 확인할 수 있다. 십 년간 연습생 시절을 견딘 나띠의 진정성 있는 고백과 박보검을 사윗감으로 점찍은 벨의 어머니 사연까지 키스 오브라이프와 박보검의 히든 조합 또한 어떻게 완성될지 주목된다. 더 시즌즈 박보검의 칸타빌레는 십삼 일 오후 열한 시 이십 분 케이비에스 투티비에서 방송된다.